자, 이십 번 문제 같이 보죠. 음, 이 문제는요, 일단 평가를 좀 먼저 해보면 어, 굉장히 생각할 여지가 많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문제예요. 음, 좋은 문제입니다. 생각해볼 여지도 많고요. 뭐 구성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지만 뭐 아무튼 좋습니다. 아, 같이 보죠. 일단 함수 에프엑스를 이렇게 줬어요. 이렇게 줬는데 사실상 이제 마이너스 일만큼 내려온 함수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를 뚝 떼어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이어져 있던 함수를 일만, 마이, 일만큼 쭉 내린 거죠. 마이너스 일을 더해서 이렇게 쭉 내려놨습니다. 끊어진 거죠, 이 부분이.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 함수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보면은 기역 에프엑스는, 이 에프엑스는 영에서 미분이 가능하겠느냐? 라는데 얘는 불연속이죠, 일단. 그래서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개념을 대입해서 바로 아니다라고 대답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조금 의아하지 않습니까? 이 문제를 보면. 어? 뭐지? 아무리 기역이라도 너무 너무 간단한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도대체 이 문제를 틀린 학생이 있을까? 찍는 애들이나 이런 거 틀리는 거 아니야? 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문제에서 실제로 실수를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왜냐면요, 이 부분에서 미분계수 값이 같아요. 구해보면 알겠지만 당연하잖아, 사실. 뚝 끊어서 내려온 함수니까 당연히 미분계수 값이 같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좌미분계수를 조사하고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이제 우미분계수를 조사해서 값을 내보면 정확히 동일한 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같으면 미분 가능이다 라고만 기억을 하고 있었다면 틀릴 수밖에 없는 문제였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미분 가능성이 나오면 반드시 연속을 먼저 떠올려줘야 돼요. 가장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실컷, 니은, 디귿 다 잘 분석해서 맞았는데 이 부분에서 나가면 얼마나 억울해. 그죠? 잠 못 자요, 진짜. 오케이? 됐죠? 그 다음 니은을 좀 보면 이제 니은에서 또 한 번 이제 영에서의 미분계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얘는 맞아요. 계산을 해보면은요, 이 부분만 계산하면 이 부분도 저, 정확히 동일하겠죠. 제곱 빼기 음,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데 영을 넣었을 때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어진 함수에서 이 부분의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었다는 거죠. 당연히 이 부분의 미분계수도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겠지. 그래서 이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를 봤을 때 도함수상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극한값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맞다라는 거고, 어, 이 부분에서 정말 중요하게 할 수 있는 얘기가 뭐냐면 이제 어떤 함수, 도함수에서의 극한값의 존재성이 아, 이 원래 함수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절대. 아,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원래 함수가 이제 연속하지 않는 경우라면 뭐 말짱 꽝이다 뭐 이런 얘기죠. 근데 이제 어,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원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라면은 이제 도함수의 극한값 존재는 보장이 됩니다. 반대로는. 그러니까 반대로는 보장이 되는데 어, 이렇게는 보장을 못 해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도함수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사실 많아요. 많습니다. 왜 많냐면 사실 어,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부정적분을 하면 항상 적분상수가 생기죠. 그지? 원래 함수에 대해서 모르는 정보가 있다고. 그죠? 항상 놓칠 수밖에 없는 정보가 있는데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아, 이런 문제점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어, 이 부분은 챙겨갈 만하죠. 어, 어, 이런 보기도 나올 수 있겠구나. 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디귿을 보면 합성함수에 대한 극한이죠. 그럼 이런 건 절대로 뭐 어떤 의미적인 파악을 하려고 하지 말고 값을 찾으세요. 어, 마이너스 일에서의 우극한이죠. 이 상태에서 이제 F'을 어, 거치면 어떤 함수, 어떤 값이 나오는지, 그리고 나서 또 이제 F를 거치면 어떤 값이 나오는지를 일일이 그냥 조사해주면 됩니다. 아, 일단 F'의 관점에서 봤을 때 마이너스 일에서 우극한을 조사하려면 마이너스 일에서 우극한이면 요 부분에 대한 함수죠. 어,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봐야 돼요. 어, 요 부분에 대한 함수를 봐야 됩니다. 근데 어차피 마이너스 일 미분하면 영 되기 때문에 뭐 얘가 F'x죠. 음. 자, 그런 상태에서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의 우극한은 얼마냐를 따져보면 음, 그립시다. 아, 그립시다. 이런 식으로 되는 함수인데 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자, 마이너스 일에서 우극한으로 오면요, 이제 영이라는 함수값에 대해서 다가가는데 영보다 작은 값에서 다가가기 때문에 영의 좌극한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쵸? 우리가 합성함수에서는 항상 이렇게 중간 다리에 있는 애는 방향성을 항상 고려를 해줘야 된다라고 강조를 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 합성함수의 어, 연속성 판단, 어, 그 부분 유형 가서 이제 보시면은 이 부분에 대한 연습을 잘 하실 수 있고, 음, 어쨌든 이제 영의, 어, 영의 좌극한이죠. 영의 좌극한을 에프엑스 그래프상에서 조사를 해보면 여기죠, 여기. 마이너스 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결과는 방향성을 고려해주지 않아도 되죠.
어, 어쨌든 어, 영이면 아니네요. 어, 그죠? 마이너스 일이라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에서 흔치 않은 보기인 니은만을 정답으로 골라주셔야 아, 답이 됩니다. 아, 이렇게 답을 고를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 문제는 이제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부분, 그리고 합성함수의 연속성, 어, 그리고 이제 도함수와 원함수의 그 뭐 미분 가능성, 그리고 뭐 극한값 존재, 뭐 이런 것들의 관계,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물어보고 있는데, 어, 구성 자체는 좀 엄청 구성지진 않지만 일단 함수 자체가 좀 약간 아, 아쉽습니다. 딱 이런 표현이 좋네요. 아쉽다. 이 에프엑스의 구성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 기역, 니은, 디귿 보기 자체의 구성은 어, 뭐 평가 문제 어디에 내놔도 제가 봤을 땐 손색이 없습니다. 아, 아주 좋은 문제예요. 다 반드시 반드시 이, 이런 문제들은 아, 다시 한번 보고 아, 교훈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음. 됐죠? 아, 참고로 이제 에프프라임엑스 그래프를 전체적으로 구성을 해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요. 여기가 일이고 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이제 이 부분이 빵꾸가 뽕뽕 뚫려 있습니다. 에프프라임엑스 그래프예요. 어, 이렇게 에프프라임엑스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십시오. 직접 한번 찾아보세요. 됐죠? 어, 어, 좀 더 구체적인 얘기나 뭐 질문이 있으면 어, 항상 개인 게시판으로 질문을 하시길 바랍니다. 해설은 여기까지 하죠.